여러분, 오늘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롤모델이 희대의 살인마이자 부도덕한 인간이었다고 하던데요. 여러분, 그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라는 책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마키아벨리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탈리아 피렌체의 정치가였었죠. 그런데 그가 쓴 이 군주론이라고 하는 이 책은 그야말로 악명 높은 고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은 고등학생들의 이제 필독서다 이렇게 여겨지는데 그만큼 많이 읽히는 책이면서 또 많은 이들이 싫어하는 책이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군주론이라는 책이 이제 롤모델로 삼았다는 체사레 보르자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을 소개해드리면서 군주론의 의도 그리고 이 책의 의미까지도 가볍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세속교황의 시대에 그야말로 절대악의 화신이라고 여겨졌던 알렉산데르 6세라는 사람을 소개해드렸는데 이 알렉산데르 6세의 아들이 체사레 보르자입니다. 이 체사레 보르자라고 하는 인물은 아버지와는 달리 얼굴이 좀 잘생겼다고 하고 그리고 다재다능하면서 야심만만한 인물이었다고 하고요. 아버지는 좀 활달한 편인데 체사레 보르지아는 그 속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좀 음흉하고 아주 냉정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요즘 기준으로 볼 때 체사레 보르지아는 조울증이 상당히 심했대요. 그래서 좋을 때는 뭐 세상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정말 밝은 그런 사람인데 그런 물결이 한번 지나가고 나면은 정말 오랫동안 무기력증, 침울함 이런 것에 빠져 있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은 조금 무섭죠. 그리고 그는 복수심이 강해서 자신의 명예가 훼손됐다거나 누가 자신의 가족을 위협한다든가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그야말로 목숨 걸고 그런 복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뒷배로 사제가 되지 않고 아예 주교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교황이 된 뒤로는 사생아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추기경이 된 그런 인물이죠. 이것 때문에 교회 내 반대가 정말 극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워낙에 알렉산데르 6세가 남의 비판 이런 거 듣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밀어붙여가지고 자기 아들을 추기경 삼았고요. 이 체사레 보르자하고요, 부친이 알렉산데르 6세하고는 그야말로 애증의 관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체사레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싶었는데, 근데 아버지는 동생인 조반니를 아꼈죠. 그래서 두 사람 모두가 다 교황군의 총사령관 자리를 원했는데 동생에게 총사령관 자리를 주고 체사레에게는 추기경이 되라 라고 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서 그 추기경을 하고 있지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체사레는 아버지에게 자기가 교황군 총사령관을 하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버지는 체사레의 말을 무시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형제 간에 시기와 질투, 원한의 감정 이런 것들이 쌓여 있게 돼요.
이 체사레는 아버지의 꼭두각시 같은 역할에 만족하고 살다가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계기는 프랑스 왕 샤를 8세가 이탈리아 반도를 침공했을 때입니다. 그때 보르자 가문도 대단한 위기를 겪게 되지만 여러 우여곡절 끝에 이 체사레가 샤를 8세에게 인질로 잡혀가서 나폴리까지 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기지를 발휘해서 중간에 탈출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체사레가 나름 아버지에게서 독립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돼요. 그 뒤로 이 체사레는 프랑스 왕이죠. 루이 12세에게 대단한 인정을 받고 그의 용병대장이 돼서 이탈리아 반도를 누비게 되는데, 이 지도에서 보시면은 지금 붉은색으로 표시된 이 지역이 체사레 보르지아가 하나하나 정복해 나갔던 그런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을 로마냐 지방이라고 하는데 보르지아의 영토처럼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처럼 이제 체사레 보르지아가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 체사레 보르지아가 이탈리아 반도 전체를 통일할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체사레 보르자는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어요. 정말 많은 사람을 죽였는데 그 중에 꼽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자기 동생을 죽인 거예요. 두 사람 사이가 서로 원수지간 같았다, 그런 말씀 드렸죠. 그런데 이 동생 지오반니가 길거리에서 자객들에게 살해돼요. 그리고 강에 버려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며칠 후에 발견이 되게 되는데 그 배후에 체사레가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체사레는 자기 여동생을 좋아한 것으로 유명한데 자기 여동생의 남편이죠. 그러니까 매제가 되는 사람인데 나폴리에서 알폰소라고 하는 친구가 장가를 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도 나폴리가 교황을 지원하는 것에 대한 인질 개념으로 이 바티칸에서 살고 있었는데 나중에 인질 가치가 없어지게 돼요. 프랑스 왕의 지원을 얻게 되면서 사실은 나폴리는 적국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용 가치가 전혀 없어진 이 집안의 사위. 그런 와중에서 이 루크레치아, 이 동생이 자기 남편을 너무나 좋아했거든요. 이런 것들이 뒤엉켜서 결국은 알폰소라고 하는 이 사위가 길에서 자객들한테 칼을 맞고서 중태에 빠지고, 그 다음에는 보르자 집 안에서 암살자들에게 살해를 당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르자 집 안에서 암살을 당할 수 있냐라고 하면서 모두의 의구심이 체사레에게 <laughs> 쏠리게 된 거죠. 상당히 심증이 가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프랑스 왕의 용병대장으로서 나폴리를 침공할 때 나폴리의 인근에 있는 도시입니다. 카푸아라고 하는 곳에 쳐들어가서 대단한 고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분노한 체사레가 그 성을 함락시킨 다음에 그 성에 살고 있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3천여 명을 대학살을 해버렸어요. 너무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건데 그때 루이 12세도 깜짝 놀라서 왜 이런 짓을 저질렀냐라고 했더니 본때를 보여준 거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내가 전쟁터에 나가게 되면 그 누구도 내 앞에서 저항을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다고 하는데, 그러자 루이 12세가 혀를 차면서 자네와는 함께 전쟁을 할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돌아가라 라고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느 정도 주효해서 실제로 체사레가 앞에 서서 위협을 한번 하면은 많은 도시들이 그냥 손을 들고 항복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참 그 냉정한 인간이에요. 자, 이 체사레 보르지아라고 하는 이 인물은요, 굉장히 교활한 면도 갖고 있어서 앞에서는 웃으면서 바로 뒤에서 칼을 꽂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자신을 따르던 용병대장들이 자신에게 반란을 꾸미는 이제 기미가 보이자 어떻게 됐냐면 한 명 한 명 만나서 그야말로 뭐도 핥아줄 것 같이 그런 식으로 구슬른 다음에 한 자리에 모아놓고 바로 잡아들여서 모두 다 처형을 해버렸죠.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신뢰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는 데 대단히 능했고요. 배신의 선수죠. 그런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서는 이런 사람을 가장 이상적인 군주로 그렇게 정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키아벨리의 이 군주론이 비판을 받는 거죠. 너무나 비도덕적이고 여러 면에서 폭군의 면모를 가진 인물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상적일 수가 있느냐, 그런 얘기죠. 그런데 마키아벨리는 이 체사레 보르자에 대해서 인성에 대한 기술은 최소화합니다. 그러면서 그의 이런 면모들이 정치 외교적인 의미를 갖는 부분만 부각시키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때 고려해야 되는 거는 마키아벨리가 염두에 둔 군주가 프랑스나 스페인의 왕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피렌체나 밀라노 같은 이탈리아 반도 내에서 그리 크지 않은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왕급이 아니라 뭐예요? 영주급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이 급변하는 국제정세에서 이런 나라들은 외세의 시달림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영주들은 자신의 지위를 어떻게 유지하고 또 세력을 넓혀갈 수 있는가, 이런 좀 도저히 풀기 어려워 보이는 그런 문제를 두고서 마키아벨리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얼음처럼 냉정하고 뱀처럼 교활할 수밖에 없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마키아벨리는 이 배신이 난무하는 세상이죠. 대혼란기에 정도를 지키려는 군주들이 자기 눈앞에서 예외 없이 몰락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그는 그 어떤 기반도 없이 아버지인 교황만을 등에 업었을 뿐인데 그야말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한 인물이 보인 거죠. 네, 여러분 그 사람이 체사레 보르자인데 이 사람이 롤모델로 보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르고 때에 따라서는 사람들한테 극한의 공포를 심어주면서 또 실제로 많은 피를 흘리지 않고도 이 로마냐 지방을 하나하나씩 점령해 나갔었거든요. 자, 그래서 마키아벨리가 보기에는 아, 이게 바로 세력이 없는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니겠는가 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군주론이라는 책에 대해서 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군주론의 가르침대로 산다라고 하는 사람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마키아벨리를 존경한다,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욕을 먹는 거고, 그 다음에 정도가 심한 사람들 있잖아요. 마키아벨리처럼 사는데 정도가 심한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소시오패스라고 하는 거죠. <laughs> 좀 심한 사람들은 사이코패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중에 누가 앞으로 내세우면서 나는 거짓을 추구한다 이렇게 얘기하겠어요. 우리는 모두가 진실함에 끌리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 다음에 겸손한 태도로 묵묵히 이렇게 해야 할 바를 다하는 거. 나만이 아닌 우리를 얘기하는 사람들을 우린 좋아하죠. 자, 그런데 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냐면은 우리가 살아보면서 알기 때문이에요. 나만 잘 되려는 사람만으로 채워질 때 이 세상은 결국 지옥이 돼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길이 정도인지 그런 거 정도는 판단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런데 군주론이라고 하는 이 책은 왜 고전이 된 것일까요? 여러분, 이 책을 마키아벨리는 메디치 가문에 헌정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책이 수백 년을 살아남아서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도 열심히 읽고 있다. 여러분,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제가 볼 때 그거는 좋든 싫든 우리 마음속에 마키아벨리가 살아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일까요? 말도 안 된다. 나는 마키아벨리를 혐오하고 내 마음속에는 마키아벨리적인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우리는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살다 보면 겉과 속이 달라야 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거짓을 꾸며서라도 남에게 얕잡아 보이고 싶지 않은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있죠. 여러분, 근데 이게 정도가 약했을 뿐이지 마키아벨리가 가르쳐 준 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로는 위선적이어야 할 때가 있고 반대로 위약적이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남들과 함께 살아간다라고 할 때 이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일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보면 이래요. 우리 마음속에는 마키아벨리를 혐오하는 마음도 있고 나도 모르게 마키아벨리를 따르는 그런 마음도 있어요. 이런 게 교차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내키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지나친 거죠. 심한 마키아벨리스트를 만났어요. 딱 느껴지게 소시오패스야 이런 사람 만났고, 반대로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될 때 그런 게 문제인 거죠. 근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제가 보기에 그거는 우리의 욕망이 뒤틀려서인 것 같아요. 욕망이 뒤틀려 버리면은 우리는 해야 할 일들, 말하자면 그 중간에 있어야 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을 귀찮게 생각하고 바로 결과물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 과정이 좀 귀찮게 여겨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진심으로 나를 따르게 하고 싶을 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느껴지시죠? 그러면 그 과정에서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 그런데 그게 너무나 힘들어 보이고 간단하게 그 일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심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군말 안 하고 나를 따르겠죠. 하지만 그 방법이 결국 진심으로 나를 따르게 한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자, 근데 어쨌든 공포심을 심어주면은 어때요? 간단하죠. 상대방이 나를 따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마키아벨리적인 방법이라는 건데요.
인간의 욕망을 대변하는 두 개의 큰 욕망이 있죠. 그게 뭐냐면 물질에 대한 욕망, 그 다음에 권력욕이에요. 근데 이런 욕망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지름길을 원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그 중간 과정을 가능하면 없애고 그렇게 하고 싶죠. 이러한 마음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조급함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 조급함이 이 세상의 그 모든 불행과 그 나쁜 일들을 만들어내는 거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조급함이라고 하는 게 자양분이 돼서 뭐가 자라냐면은 마키아벨리라고 하는 그런 나무가 거대하게 이렇게 자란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체사레 보르자의 마지막을 좀 얘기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 체사레 보르자는 아버지가 죽은 뒤에 로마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어느 정도 기반을 닦아놓은 프랑스로 도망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또 인정을 받고 좀 승승장구해요. 그래서 자신의 나라인 스페인을 침공하기 위해서 거기서 맹렬히 뭔가를 열심히 준비하거든요. 그러다가 그 안에 권력투쟁이 일어나면서 내전이 벌어지게 돼요. 그 내전에 참가했다가 체사레 보르자가 전장터에서 좀 비참하게 죽게 되는데, 일단은 그 전장터에서 체사레의 갑옷이 너무 화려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적군이 체사레를 죽인 뒤에 갑옷을 비롯해서 그가 입고 있는 옷을 너나 할 것 없이 달려들어서 뺏어가는 바람에 알몸으로 피투성이가 된 채 거기 버려져 있었다고 하죠. 그의 시신을 수습해서 교회에다 잘 묻어놨는데, 근데 체사레가 평소에 원한을 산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체사레의 무덤을 파헤쳐가지고 그 다음에 순례자들이 다니는 길이 있는데 그 길바닥에다 얕게 묻어놨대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을 그 누구도 챙기지 않고 있다가 무려 500년 동안 순례자들이 체사레 보르자 위를 밟고 다닌 거예요. <laughs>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그가 죽은 지 500년이 됐을 때 비로소 그의 시신이 수습됐다. 그런 얘기가 전해지는데요. 어떻게 보면 참 비참하고 불행했던 그런 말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군주론의 롤모델로서 마키아벨리가 설정했다는 인물 체사레 보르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군주론이 어떤 책인지 그 맥을 좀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